뭐라고? <laughs> 뭐라고? 해리야, 뭐 기다리고 있어? 그거 만지면 안 돼! 만지면 안 돼! 이거 줄까? 이거 줄까?
응.
아니. 가서 앉아. 앉아 있어. 해리야, 가서 앉아 있어. 아빠 갖다 줄게. 알았지? 의자 가서 앉아 있어야지. <laughs> 뭐야, 지금.
아야.
아야. 일로 와. 이제 가서 앉아 있어. 아빠 갖다 줄게. 배가 좀 볼록한데? 해리야, 배가 좀 볼록한 것 같은데? 아니야? 이게 아니라고?
이거 뭐야?
그 수박에서 나오는 물이야.
응. 이거 뭐야?
그 수박에서 나오는 물이야.
이거 뭐야?
수박에서 나온 물이야.
응.
수박에서 물이 나온 거야.
이거 뭐야?
수박에서 나온 거야. 수박이야, 수박.
오빠.
뿌박이 아니라 수박.
오빠.
아니, <laughs> 해리야. 수, 수, 박. 어떻게 한다고? 수박?
오빠.
뿌박이 아니라, 잘 봐. 수, 박. 그게 뭐라고? 수, 박. 안 들을 거야?
응.
진짜 잘 먹는다 그랬다. 그거 해서 <laughs> 그렇게 먹는 거야. 맛있어?
안 보여.
안 보이지, 다 먹었으니까. 아, 잘 먹었습니다 하고 갖다 놓고 와. 자, 갖다 놓고 오세요. 박수. 와.